휴식 시간에 많은 지시를 했을 겁니다. 어떤 변화가 후반전에 있을지 지금 막 시작하는 후반전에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행운이 따라줍니다.
오늘 경기에
옆으로 패스를 연결합니다.
정리를 바로 받았습니다.
네, 반칙입니다. 저 선수 반성을 좀 해야겠어요. 이제 더 이상은 뛸 수 없습니다.
레드카드입니다. 레드카드를 받았습니다.
주심이 퇴장을 지시합니다.
레드카드입니다. 레드카드를 받았습니다.
멋진 기회죠. 노력은 가상합니다만 들어가지 않는군요.
네, 너무 기회가 좋았을까요?
선수 교체를 요청합니다.
너무 긴장한 것 같아요.
선수 교체입니다.
한 번에 두 명의 선수를 교체하고 있습니다.
선수 교체를 요청합니다. 선수 교체입니다.
일단 공을 걷어냅니다. 일바 슛합니다. 프리킥! 심판의 경고 카드를 꺼내나요? 동정의 여지가 없는 반칙이죠.
옐로우 카드입니다. 옐로우 카드를 받았습니다. 옐로우 카드입니다. 옐로우 카드를 받았습니다.
골포스트를 스치고 날아갑니다.
아, 부담이 들어가겠군요.
골키퍼를 교체하고 있습니다. 찾습니다.